사카모토 데이즈 마루코지 신상. 이게 갖고 싶음.
이렇게 10개를 골라. 내가 고르는 거네. 마루코지는 처음입니다. 나머지 3개. 가볼게요. 아, 뭐야, 개망했어. 와. 뭐야! 아이씨, 더 돌려야겠는데? 아, 미쳤다. 이게 뭐야! 아, 그래도 시시바가 골고루 나오긴 했는데, 아니, 나구모 3개 뭔데? 아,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자. 제발. 아니, 아크릴을 달라고. 이거 너무 결과가 바로 나온다. 제발! 아! 야호! 아! 와, 아크릴 스탠드가 이렇게 뽑기 힘들다고? 와, 어떡하죠, 저? 이대로 끝내기 애매한데? 와, 시시바 지금 아크릴 빼고 다 뽑았어. 근데 시시바 엄청 많이 나오긴 했어. 국내에서 교환이 안 구해질 것 같거든요? 아씨, 10번만 더. 아, 제발. 신중하게 해볼게요. 제발! 그만, 그만, 그만. 캠 배지만 개 많이 나왔네. 이번엔 될 것 같아. 진짜로. 진짜로. 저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로, 진짜. 진짜 이거. 만약 못 참고 더 돌렸다? 채널 착, 제발. 떴다, 떴다. 제발. 아!